네, 안녕하세요. 주식 김건호입니다. 중앙첨단소재 시월 십팔일 오늘 마이너스 삼 퍼센트 떨어져서 만 이천오백 원 마감을 했고요. 주가 어디까지 내려갔다가 반등 나올지, 그리고 어떤 호재로 주가 올라갈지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던지는 거는 다 개인들이에요. 이거 주가 올린 거 누가 올렸습니까? 최근에 이 시월 십일에 주가 십팔 퍼센트 이렇게 올렸던 게 다 외국인이거든요. 보이시죠? 개인들 물량 외국인이, 외국인이 다 받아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매도한 거는 얼마 안 돼요, 최근에. 이 말이 뭐냐? 여기서 이제 매수세 안 받아주면 개인들이 팔았을 때 결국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살짝 조정 주면서 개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런 이십일선 살짝 이탈시키다가 그대로 다시 재돌파시키면서 주가 엄청나게 폭등시키려고 지금 그렇게 지금 외국인이 작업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디테일을 모르시더라도 지금 중앙첨단 소재 엄청난 호재들이 터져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지금은 반드시 보유해 주셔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어디서 반등 나올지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가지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이 만원대, 만원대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최근에 굉장한 폭등이 일어났는데 지금 조금씩 조금씩 밀리다 보니까 우리 개인분들이 좀 많이 불안해 하세요. 근데 지금 가격대가 절대 어, 이 중앙첨단 소재가 갖고 있는 가치에 비해서 높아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들이 조금씩 던지고 있는데 이거를 세력들, 외인 기관들이 안 받아주니까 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어, 엄청난 급등 호재 터지면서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 거, 이거 시월 팔일 주주총회에 나왔던 거 제가 맨날 맨날 말씀드리는데 그만큼 중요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얘네가 이제 신사업 발표를 했잖아요. 사업 목적 추가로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많이 나왔는데 어, 일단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이 이차전지 제조업입니다. 어, 운송장비용 이차전지 제조업. 뭐예요? 배터리, 배터리 만든다는 거잖아요. 배터리. 지금 배터리가 정말 수요가 엄청납니다. 이차 전지에서 결국 이런 완성차, 완성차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수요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캐즘이라고 하죠. 이 캐즘에 와서 좀 줄어들었는데 이 배터리 자체만큼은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배터리 그리고 이에스에스 저장장, 에너지 저장 장치 이런 부분들은 계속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앙첨단 소재가 운송장비용 이런 이차전지 이런 거를 신사업을 추가를 했고 이로 인해서 굉장히 엄청난 추가 호재가 지금 터지기 바로 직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랑 어떻게 협업을 해서 주가를 이렇게 올릴 것이냐, 그리고 지금 주가는 괜찮은 게 맞냐, 이런 걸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은 일단은 이 중앙첨단 소재가 엔켐과 관련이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그리고 지금 가격 자체가 높은 게 아니에요. 굉장히 안정적인 가격입니다. 이 엔켐이 관계사에 편입이 되면서 이 지배구조 안정화가 되면서 overhang이 해소가 됐어요. 이런 수많은 그동안 이제 overhang 나올 물량들 다 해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사백칠십일만 여주를 보통주로 전환을 했어요. 이미 칠월 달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가로 매도 나올 물량은 많이 없다. 지금 나오는 물량은 다 개인들 물량이기 때문에 개인들 개미털기 후에 주가 엄청나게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게다가 중앙첨단 소재가 그동안 리튬으로 많이 올랐었잖아요. 리튬으로 지금 이 구간, 이 육천 원대 구간에서 만 오천 원까지 어 거의 두 배, 이 점 오 배, 두 배 이상 이렇게 증가를 했, 주, 주가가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이 리튬 포함해서 이 이차전지 배터리까지 아주 기대감이 많다. 그래서 이런 호재가 쌓이고 쌓이면 주가에 엄청난 좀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호재가 하나, 두 개 있는 것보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여러 개 있는 종목들이 훨씬 좀 좋은 종목이에요. 이런 중앙첨단 소재처럼. 그리고 얘네가 이제 엔켐이랑 합작 법인 세워갖고 이디엘 세워가지고 리튬 북미 법인 설립을 해서 굉장히 이 리튬 사업에 대해서도 지금 가속화 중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 리튬 후속 호재도 어, 터지기 직전이고요. 이런 거 터지면 주가 어떻게 된다? 바로 상한가 갑니다. 그만큼 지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런 이차전지 신사업 벌이면 누구랑 뭐 협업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엔켐이랑 그리고 엘지엔솔이랑 이런 애들이랑 협업이 진행이 예정되어 있어요. 특히나 이 엘지엔솔이 이제 저번 주에는 벤츠, 이번 주에는 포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벤츠는 육조 원대 계약, 그리고 포드는 십삼조 원대 계약, 이런 배터리 납품 수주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엘지엔솔이랑 엔켐이랑 협력업체인 거 아시죠? 그리고 중앙, 중앙첨단 소재랑 엔켐이랑 굉장히 긴밀한 관계이기 때문에 조만간 엄청난 어, 협업 뉴스 터질 겁니다. 그래서 이거 후속 호재 터지면 주가 어떻게 된다? 여기서 바로 만 육천 원 돌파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정확하게 딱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개인들 이 개미털기 어디까지 내려오냐, 이 이십일선 개인들이 많이 본다고 말씀드렸죠. 이십일선 살짝 깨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보유를 해주셔야 된다. 이거 나중에 주가 이만 원, 삼만 원 올라갔을 때 여기 육천 원대에서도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두, 주가 두 배, 세 배 올라갈 구간이다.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이거 만 오천 원 올라갔을 때 아, 그때 김건호 대표 말 듣고 팔지 말걸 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 매도하신 분들도 계세요. 이 육천 원 구간에서. 그래서 실제로 만 오천 원 왔을 때 제가 어, 일 차 수익 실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욕심내시다가 주가 하락해서 어, 못 팔고 계시던 분들 있었잖아요. 근데 다시 한번 엄청난 급등이 나올 그런 자리가 왔다 이겁니다. 여기서 또 이만 원, 삼만 원까지 올라가서 아, 그때 김건호 대표 말 듣고 팔지 말걸 이런 소리가 나올 만큼 그런 좋은 자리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자리가. 그래서 지금 주가 조금 빠질 수는 있더라도 이거 이런 잔파동에 대응하시다가는 큰 수익을 놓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드시 보유하셔야 되고, 지금 보유하시는 대신에 어쨌든 수익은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당일 단타할 만한 종목들 제가 좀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 정확한 매수 매도가 이런 가격 전략 제가 대응 전략 오늘 무료로 다, 다, 다 나눠드릴 건데 이 대응 전략 안에 다 담아놨고요. 이런 단타 종목들도 넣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 보고 투자하셔도 절대 안 늦고 지금 엄청난 수익 줄 만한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어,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반드시 보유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어떤 호재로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 대응 전략 안에 다 담아놨고요. 어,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위에 보이는 번호 이오일칠 이사이일 번호로 중앙첨단소재 할 때 중앙 딱 두 글자만 문자로 작성해 주시면 어, 제가 핵심 투자 자료 확인하는 대로 문자 들어오는 거 확인하는 대로 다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이거 위에 보이는 번호로 중앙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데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오 초 투자하셔서 핵심 투자 자료 꼭 받아가시고요. 제가 실시간 라이브 매매도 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당일 단타 원하시는 분들은 어, 참여 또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미공개 호재 정보 말씀드렸죠. 지금 엔켐 그리고 엘지엔솔 얘네들 관련해가지고 아직 언론에 노출된 게 하나도 없어요. 중앙첨단 소재 관련해가지고 뭐 협업한다 이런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 나오면 주가 엄청나게 폭등할 거고, 그에 따라서 정확하게 얼마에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가격 전략까지 핵심 투자 자료에 다 넣어놨기 때문에 이걸 보고 투자하셔도 절대 늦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꼭 보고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방 운영하면서 무료 추천 종목도 좀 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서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 솔트웨어 제가 어, 오후 열두 시 십이 분에 드려가지고 이 솔트웨어가 이제 자체 개발 엘엘엠 이 사피라는 이 오픈소스 모델이 있는데 이게 무려 전 세계에서 딱 두 개만 얘네보다 우수하고 나머지는 얘네보다 우수하지 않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바로 챗 지피티 바로 아래, 아래 있는 그런 오픈소스 모델이다. 이거 엄청 큰 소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솔트웨어 가격이 어떻게 됐냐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 자, 보이시죠? 오늘 상한가 간 거. 어, 시가에만 잡아보셨어도 천백십이 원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고요. 제가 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이제 급등할 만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또 이렇게 좀 정리해드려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보시면은 그래도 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수익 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무료 추천 종목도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꼭 받아가시고요. 자, 텔레그램 방 받-, 들어오는 방법이랑 핵심 투자자로 받아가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에 보이는 번호 이오일칠 이사일 번호로 중앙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딱 오 초 걸립니다. 문자 작성하는데. 그래서 꼭 자료, 이 자료 받아가셔서 수익 좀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 바로 수익보다는 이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손실만 최소화시켜도 이 기회가 왔을 때 갖고 있는 현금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지만 이 수익을 잘 보더라도 손실 관리를 못하면 결국에는 남아있는 현금이 없기 때문에 이 기회가 왔을 때, 상승장이 왔을 때 현금이 없어서 좋은 주식을 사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만큼 이 손실 관리가 중요한데, 아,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해놓은 게 있어요. 이 단기 과열 투자 경고 보시면은 이 단기 과열이랑 투자 경고 제가 이렇게 어, 걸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 과열이랑 투자 경고 예고를 미리 이렇게 화살표로, 이 화살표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화살표가 나오면 아, 이날 투자 경고가 걸리거나 단기 과열이 걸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이날 이게 고점이구나 이렇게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그널이 어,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 어, 예고가 되면 이렇게 시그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시그널, 첫 번째 시그널은 이제 투자 경고 예고 아니면 단기 과열 예고예요. 그래서 이 투자 경고가 되면 증거금률이 백 퍼센트가 돼서 미수를 못 쓴다거나 아니면 단기 과열이 걸려서 삼십 분에 한 번씩밖에 매매를 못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시장의 유동성, 시장의 유동성 공급을 받지를 못해요.
유동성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거래량이 없으니까 밑에서 받아주는 매수세가 없어요. 그러면 주가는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다음날 엄청난 급락 계속해서 나온 거 보이시죠? 계속해서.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해놓으셔야 됩니다. 어, 왜냐면 뜬금없이 어, 좋은 주식 매수했는데 갑자기 다음날 단기과열 걸리거나 투자 경고 걸려버리면 갑자기 주식 급락하는 경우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이렇게 어, 단기 과열 그리고 투자 경고 예고 이렇게 어, 수식을 걸어 놓으면 어, 최소한 오늘 매수했을 때 단기 과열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급등 종목들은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누구보다 빠르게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아, 이거 고점이구나, 단기 과열 걸리구나, 어, 이 투자 경고 걸리구나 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이 시그널이 어, 나오게끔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걸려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경우에 이 저점에서 잡는 그런 매매 방법, 요런 거 제가 지금 무료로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이제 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단기 과열이라든지 투자 경고 이 수식을 어떻게 넣느냐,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단기간 급락 나왔을 때 바닥에서 잡아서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급등 나왔을 때 어떻게 바닥에서 잡느냐, 어, 요런 방법들 어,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놨거든요. 여기 번호로 수식, 어, 이 수식 걸어, 걸어드리는 방법, 이렇게 수식이라고 문자로, 문자로 어, 전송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 제가 아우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이 수식 방법이랑 이 수식이 나왔을 때 급락이 나오잖아요. 이때 과대 낙폭이라 그래서 이 바닥에서 잡는 그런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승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한 번 수익 봤을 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무조건 가지고 가셔야 되는 매매법이고, 그리고 이 수식도 당연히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그런 매매법, 아니 그런 어, 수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식, 자, 보이시죠? 수식이라고, 수식이라고, 어, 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아, 저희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제가 이 방법이랑 그리고 이 급락, 과대 낙폭 잡는 매매 방법까지, 이 기법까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문자로 많이들 신청해 주셔서 이거 백 퍼센트 무료니까 꼭 받아가셔서 최소한 이제 손실은 피하셔야지 나중에 좋은 기회 왔을 때 수익을 더 크게 보실 수가 있는 법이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어, 받아가셔서 손실 방지 꼭 어, 하시길 바랄게요. 거래대금 터지면 주가가 폭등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모든 종목이 거래대금이 터진다고 주가가 급등하지 않습니다. 이 주식들도 다 저마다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좀 소위 말하는 이 끼, 끼가 좋은 아이들이 주가가 거래대금이 몰렸을 때 한 번에 엄청난 급등 삼십 퍼센트라는 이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어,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이전에 어, 최소 어, 육 개월, 육 개월 사이에 어, 시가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와줬던 종목들이어야 합니다. 과거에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와줬던 종목들이 어, 지금도 거래대금이 몰렸을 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왜냐하면 이 주식은 진짜 살아있는, 살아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이 종목들이 다 살아있어서 얘네들이 다 성격이 있어요. 어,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걔네들마다 다 살아있기 때문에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네들의 성격을 파악하고, 아, 얘는 어, 올랐다가 급격하게 빠지는 애야. 아, 얘는 올-, 한번 올라가면 상한가까지 그대로 말아 올려주는 애야. 이런 거를 파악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시면은 여기 시가 대비, 아이고, 시가 대비 강세 패턴, 이렇게, 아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시가 대비 강세 패턴을 해놓으신 다음에 어, 최근 육 개월 동안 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에 네 번 이상 걸린 종목에서는 거래대금 몰렸을 때 굉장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분홍 색깔, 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 걸어놓으면 이렇게 분홍 색깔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요거, 어, 설정하는 방법이랑 이거를 이용해서 거래대금 몰렸을 때, 아, 주가 얘는 어디까지 올라가겠구나, 어, 그렇게 알 수 있는 그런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그 부분도 제가 오늘 다 무료로 지금 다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번호로 패턴, 패턴이라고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돼요. 문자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요거는 수익 정말 많이 납니다. 당일에도, 당일에도 이십 퍼센트씩 나는 그런 수익 나는 매매 바-, 방법이기 때문에 요것만 받아가셔도 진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그런 매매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 어, 다 무료로 지금 나눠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패턴이라고 문자로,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돼요.
문자로 패턴 이렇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이 매매 방법이랑 그리고 시가 대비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이 주식이 끼가 좋은 놈인지, 한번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는 놈인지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게끔 이 패턴 걸어놓는 방법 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패턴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 방법 그리고 매매 기법 다 받아가셔서 수익 좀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답으로 작은 선물 하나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첨생법 개정되면서 굉장히 찐 수혜를 받는 종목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까지 더해져서 바이오시밀러라고 하죠. 복제약품, 오리지널 약품 대비해서 반값, 반값밖에 안 되는 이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 특허 남용 방지법으로 큰 찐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거를 선물로 무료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첨생법이랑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첨생법은 이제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 대해서만 이제 임상연구 대상자가 됐었는데, 첨단 재생 의료 임상연구 대상자에게도 이제 임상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원래는 정식 의약품으로 시약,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만 이제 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식약처 허가 없이 임상 진행 중이더라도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재생이라든지 자가 면역, 자가 면역 중증 질환자들, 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파킨슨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지금 세포 재생을 해야 되는 그런 특이 환자들에 대해서 어, 아직 식약처 허가가 안 난 임상 진행 중인 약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바이오주가 엄청나게 지금 음, 뜰 수밖에 없고, 이거 관련해서 바이넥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소개해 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이라고 하면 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전에는 이 오리지널 약을 어, 보호를 하려고 특허를 막 백 개씩 걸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허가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일, 이 년 뒤에 풀려요. 근데 나머지 구십구 개의 특허들이 계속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니까 복제약, 이 바이오시밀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돈 안 되는 복제약만 했었는데 이제는 이 특허남용 방지법에 따라서 돈 되는, 돈 되는 어, 예를 들어서 뭐, 뭐 안약 관련해서는 뭐 아일리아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돈 되는 오리지널 약품의 복제약을 이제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넥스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이 종목 지금 이만 천삼백 원인데 앞으로 최소 두 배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매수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닙니다. 사실 지금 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 겨우 두 배 올라왔는데 앞으로는 두 배, 많게는 다섯 배까지 더 올라갈 종목이고 어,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 목표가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 뭐 이차전지라든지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이 오르기 전까지 그래도 주식을 계속 하시면 수익이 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단타 개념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통의 손실복구반, 이 김건호의 손실복구반 이렇게 해서 제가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오늘 어, 뱅크웨어 글로벌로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제가 당일 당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 건지 그렇게 좀 정리도 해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리튬 배터리 화재 차단 진압 관련해가지고 이닉스가 대장주고 그리드위즈가 이등주다. 삼기 이브이랑 민테크도 있다. 이렇게 해서 오전 열한 시 삼십이 분에 공유를 드렸었고요. 요 종목들 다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드위즈랑 삼기 이브이도 상한가를 갔어요. 어, 보시면 어, 그리드위즈 어, 요거 상한가 갔고요. 그리고 삼기 이브이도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열한 시 반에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 이쯤 이, 어, 열한 시 반 이쯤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도 무려 어, 십 퍼센트나 위로 쭉 올라갔습니다. 십 퍼센트나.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종목들 또 정리를 또 이렇게 해, 해드렸어요, 제가. 어, 그리고 이 팔월 팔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 십이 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 이런 뉴스 공유해드리면서 이화공영 우원개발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이화공영 이십육 퍼센트, 우원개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줬습니다. 이거 장 시작할 때 바로 잡았어도 됐었어요. 왜냐면 갭 상승이 없었거든요. 갭이 뜬 게 아니라 바로 시가에서 시작을 해서 무려 이화공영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우원개발, 우원개발도 장 시작하고 갭, 갭 안 떴죠. 여기서 바로 이십 퍼센트 수익을 줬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들, 전날에 종가 매, 종가 매수하면 좋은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요렇게 텔레그램도 들어와서 수익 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여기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링크 누르시면 요렇게, 어, 요런, 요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휴대폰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다가 정보 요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 여기 전송, 전송해 주시면 여기 제 개인 번호죠. 이오일칠 이사이일, 여기 대표 번호, 제 김건호 대표, 어, 접니다. 제 대표 번호로, 어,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 어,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초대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정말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진단키트 관련주, 뭐 코로나십구 치료제, 해리스 낙태, 그러니까 이 종목들 수익이 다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휴마시스는 본전, 하이젠 알엠은 이 퍼센트 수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오늘 오늘 민테크 일 퍼센트 수익 났고요. 뱅크웨어 글로벌은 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내드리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더보기란 여기에서 링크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는 <clears throat> 어, 창이 나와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 아이고 문의 내용에 정보, 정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의 내용에 정보 이렇게 문자 작성해서 어, 전송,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면 저랑 같이 수익 좀 크게 내보셨으면 좋겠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료로 분석이랑 어, 그리고 대응 방법 요것도 다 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시면 문의 내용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